고춧가루 한 국자는요?
아니, 조금만 넣어.
후딱 부어버려.
오, 국물이.
안녕하십니까, 먹두리 백성환입니다.
둘째 백성철입니다.
셋째 백성열입니다.
자, 오늘은 차돌 라면 거기에 숙주하고 밥 오늘 한번 맛있게 한번 말아 먹어보겠습니다.
빨리 지금 넣어야지 이제.
어떻게?
불 한번 살짝 켜야 될 거야.
형, 불 한번, 아니, 싹 한번 세게 키웠다가 꺼면 돼.
아니, 안 켜도 되겠어. 자,
꺼버리면 돼.
세 개. 감자.
아, 티브레시.
아이, 봐봐, 이렇게 물기 타면 익어버려. 걱정 안 해도 돼. 밑으로 이렇게 넣어. 그 다음에 이제 꺼내서 먹으면 돼. 자,
예, 이게 라면 10병하고 숙주, 그 다음에 차돌배기 이렇게 해서 오늘도 또 점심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김치하고 파김치 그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파김치. 파김치.
끓어버렸다.
고기는 좀 되도록이면 빨리 핏기 없이 하면 안 되고.
자, 빨리 먹어.
먼저 드십시오.
아따, 이거
고기는
됐어, 됐어, 됐어. 아니, 고기는 이제 천천히 먹어.
고기가 이거 휘끼가 있네.
이게 핏기 있으면 담가놔요.
조금 있다.
밑에다 담가갖고. 자, 먹어봅시다.
고춧가루 오늘 많이 넣어서 어떻게.
조금 아까
항상 하는 얘기지만 솥뚜껑에다 하면 절대 안 식네.
여기다 고기를 타서 그런가 맛은 있네. 응? 고춧가루를 그렇게 많이 넣는데도 그냥 그닥 맵진 않네.
응. 응.
이거 봐.
응. 뭐요? 한 번만 봐야겠네요. 딱, 딱.
뭐 식은 밥 갖고 왔냐?
응.
여기다 식은 밥을 말아먹으면.
형, 차돌박이 짬뽕, 아니, 라면도 맛있지만, 헤비라면에 비하면 그냥, 헤비라면이 국물이 월등하네.
훨씬 시원하지?
응.
왜 그러지? 헤비는 민물이란가? 가가 작아도 국물을 시원하게 다 내주고 끝나는 것 같다.
형수이 소고기 좋아하니까 소고기 많이 먹어라.
많이 먹고 있어? 우리는 언제 소고기 먹방하는 거야?
너 많이 먹고 싶을 때 하면 되지. 외양간에 소 많은데 엉덩이 날 조금 띄어가지고 하면 되지.
오늘 소 한 마리가 제대로 일어나들 못 쓰고 엉덩이 붙이고 있더만.
응?
오늘 소 한 마리 제대로 일어나들 못해요.
응.
그놈이 전번에도 안 떠만 일어나들 못해요.
응. 응.
가지고 10kg다로 그 밭 뚝간 거 있잖아. 그걸로 해가지고 살짝 세운 게 일어나더라.
항상?
암도.
암수 어떤 거 그래? 음. <clears throat>
술 어설프게 하는 놈 있잖아.
그럼 내비둬. 다 일어나.
아니요.
별로 안 뜨게 그 물 틀어주는 놈, 그 바로 옆에, 그 옆에 말이야.
어어어어.
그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가지고 옆으로 옮겨놨어. 다시 저쪽으로
그는 소도 뒷다리가 안 좋아.
옮겨놨더만.
이게 지금 노는 것은 매미과의 찌고, 저 멀리서 좀 맴 한 번씩 하는 거 그 매미고. 근데 이것 때문에 ASMR 아니고 소리 잘 안 들리는 거 아니야?
형, 그 찌라고 나와 있어요?
찌 이두개, 코리조, 쏠라미,
확실합니다.
그러지, 그런 거지.
다 그거잖아.
왜 뛰어?
좀 들어봐. 찌 그잖아. 그냥 찌.
이 두 개는.
이두개 이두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동네 사람들이 그 지어놓은 거라니까.
안 그래. <clears throat>
와, 찬밥을 좀 말아먹어야지.
조금만 말아.
이거 너무 많이 말면 안 될 거 아니야. 이거 한
됐어, 됐어. 됐어.
빨리 한다고 했는데도 라면이 푸네. 근데 아니, 이거 소뚜껑으로 하나씩 싸 먹을 수는 없잖아.
이게 엄청 뿌네. 라면은 그냥. 야, 차돌배기 앞에로 몰아주라. 차돌 지금까지 먹고 싶었대. 성철이. 이빨 조심해라. 이거 차돌이다. 잘못하면 이빨 나간다.
응.
난 차돌 주지 마.
뭐, 형.
국물하고 됐어, 오케이. 아까 강나루 그 이모가 뭐 추어탕이 뭐 어떻게 여름인데 아주 춥게 잘 끓였다고 해갖고 추어탕 가서 한 그릇 딱 먹고 와요.
추억이 생각이 많이 나겠네.
나 작은 형도 물 들었네.
왜 라면 국물에 이게 밥을 먹으면 국물이 맛있지?
이제 살이 많이 찌잖아.
너 몸무게 늘었냐 줄었냐?
나 1kg 줄었어.
줄었다고?
응.
와.
1kg.
어?
1kg.
어떻게 이거 유튜브 우리 영상은 뒤로 몸무게가 늘어 이렇게 좀 사람들 보통 말하면은 막 많이 찐다고 그러는데 또 어떻게 살이 더 빠져?
나는 똑같죠?
그냥?
응.
형은 많이 빠지고, 나는 조금 빠지고, 성철이 형은 똑같고.
똑같죠? 나 70, 야, 이거 83kg.
나는 거진 빠진 것도 아니야. 몇 킬로?
똑같네 둘이.
어?
83인데.
83.
옷이랑 입고 재고,
응.
시계랑 차고
시계랑 차고, 그럼 나보다 조금,
응.
핸드폰 호주머니에 넣고.
한두 번 넣고. <laughs>
아, 핸드폰은 맨날 차에 있은 게,
넌 84kg냐?
나보다 조금 생각하네.
너 84kg 나가?
옷 입고.
근데 야도 옷 입고 시계 차고,
나도 옷 입고, 시계 차고.
너는 시계 안 차고.
응.
근데, <laughs> 멀짜.
두쪽 두 개 차고. <laughs>
근데 여기 거기는, 이 핸드폰은 차에 있고, 이거 한 김에 야는 반팔이고, 나는 긴팔이고. <laughs>
그러면 알몸으로 가서 까보자.
그죠?
누가 더 배가 많이 나왔나?
아니, 몸무게 누가 더 많이 나온가?
아, 이거 많은데?
내비둬.
응. 국물이라도 떠라.
차돌박이 짬뽕은, 어? 아니, 라면은 많이 끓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
한대. 오늘도 아침 일을 끝내고 점심 차돌배기 김치, 차돌배기 라면, 그 다음에 파김치 이렇게 해가지고 동생들하고 아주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